아, 있죠.
네, 생각이 있고 또 해본 적이 있는데
일단 건강하게 살고 싶기도 하고 더 예쁜 <laughs> 옷들을 입고 싶기도 하고.
저는 식사에 대해서
저는 주로 식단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예뻐지기 위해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다이어트 많이들 하시죠? 하지만 성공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요즘에 인기가 많고 다이어트 효과도 좋은 간단한 다이어트 방법은 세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케토 다이어트는 음식 흡수 측면에서 조절해주는 방법이에요. 전통적인 방법과 다른 점은 지방이 많은 음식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아주 많이 먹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반면 탄수화물은 거의 먹으면 안 돼요. 즉 빵, 밥, 면, 사과, 우유, 설탕, 감자, 파스타 등 음식은 금지예요. 한마디로 케토 다이어트는 지방 고량, 단백질 총량, 탄수화물 소량의 식사법이에요. 팔레오의 뜻은 고인류인데 바로 그 고인류의 식사습관을 참고한 다이어트 방법이에요. 즉 가공 음식을 피하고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채소와 과일, 가공되지 않은 고기, 해산물과 같은 것만 섭취해야 한다는 거죠. 인공 조미료는 넣지 않고 요리하면 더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5:2 다이어트는 열량 감소를 목표로 하는 간헐적 단식법이에요. 일주일 중에 5일에는 정상적으로 식사는 하고 나머지 이틀만 단식하는 거예요. 이틀간의 식사 분량은 정상 식사의 3분의 1으로 500부터 800칼로리 정도로 줄이면 돼요. 그럼 500부터 800칼로리의 식사는 어느 정도인가요? 아, 그리고 끼니는 거르지 말고 하루에 정상적으로 두 끼는 유지해야 돼요. 일단 케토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압을 내리는 효과가 있지만 균형적인 식사는 유지하기 어려워 비타민과 칼슘 등 영양 섭취가 부족해질 수 있어요. 또한 장기간 질병을 안고 있는 환자의 경우 심장병과 뇌졸중 발생 위험은 높기 때문에 피해야 해요. 팔레오 다이어트는 가공하지 않은 음식은 주로 먹기 때문에 나트륨과 설탕 섭취가 줄고 그만큼 몸에 염증을 생길 위험도 줄일 수 있어요. 또한 단백질을 많이 흡수하고 혈당도 정상 수준을 유지해 만성 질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어요. 그러나 유제품과 곡물류 섭취는 금지해 뼈와 식이섬유에 대한 영양 공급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장 건강에 좋은 음식도 금지하기 때문에 균형을 잃을 수 있다는 점도 단점이에요. 전혀 가공하지 않은 식품을 찾는 것도 어려운 일이죠.
5:2 단식은 면역력을 촉진하고 만성질환을 일으키는 염증과 노화는 감소시킬 수 있어요. 또 체지방은 줄여 신진대사는 촉진하고 심혈관 위험도 낮출 수 있어요. 건강에 아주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지만 단식은 칼로리 엄격하게 제한하는 것으로 당뇨병과 같은 질환을 가진 분들, 혈압이나 심장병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달라서 트렌드를 맹목적으로 따르지 마세요. 자기의 몸에 가장 적합한 다이어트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의사 선생님이나 전문가에게 의견을 묻도록 하세요. 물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운동을 많이 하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돼요. 다이어트는 하다가 불편하는 점이 생기면 무리하지 마시고 꼭 쉬세요. 여러분, 다이어트는 할 때 너무 조급해하거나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하고 건강하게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뭔가 살 빼야겠다 하는 의지로 하기보다는 더 건강한 삶을 갖고 싶다. 천천히 하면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